옛부터 우리나라 혼수의 필수품이 있습니다. 바로 솜이불인데요.
솜도 죽고 무겁고 그래서 그거 버렸어.
또 관리가 힘들다 보니까 그냥 장롱 속에 고이고이 모셔두고 있어요.
추위가 시작된 겨울, 이 솜이불 때문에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곳이 있다는데, 과거엔 귀한 대접받아온 솜이불, 지금은 낡고 해져 쓸모없어 보입니다. 이 이불 어쩌시려고요?
십 년 동안 써서 새 이불로 만들려고 왔어요.
새 이불로요?
예.
네, 솜을, 새 이불은 솜을 틀어가지고 다시 리폼하는 거예요.
뭉치고 단단하게 세월의 흔적을 머금은 이불 솜. 헌 이불 줄게 새 이불 다오. 오래된 솜이불을 새롭게 만드는 것은 바로 이 솜틀이랍니다. 작은 바늘들이 바삐 움직이는데요.
솜 트는 과정인데요. 이게 부풀어 올라고 포근포근해지고 트는 과정에서 냄새, 먼지, 뭐 진드기 같은 오염물질이 다 제거가 돼요.
세탁이 어려운 솜이불. 이렇게 솜 트는 과정을 거치면 새 이불 부럽지 않습니다. 어때요? 눈으로 바라만 봐도 엄마 품 같은 포근함이 그대로 전해져 오는데요.
이 딱딱했던 거가 이렇게 뽀송뽀송해지고 푹신푹신해지고 아주 좋네요.
잠 잘 오겠네요.
솜을 틀면 이불의 부피는 전보다 늘어난다고 하는데요. 필요에 따라 사용이 가능합니다.
이 정도 양이면은요, 두꺼운 이불은 하나 정도가 나오고 얇은 이불 원하시면은 얇은 이불 두 개 정도가 나올 수가 있어요.
바로 그때 솜틀집에 심상치 않은 기운이 감돕니다. 그 속에서 나온 것은 우리네 어머니들이 신주단지 모시듯 오랜 세월을 간직한 원앙 솜이불.
언제적 이불이에요?
이거요, 한
잠깐 이거 뭐 어떻게?
오십 년 전에요.
오십 년 된 솜이불, 그 무게가 궁금한데요. 음에, 이걸 어떻게 덮으셨어요?
못 덮어요. 짓눌려서 이러도 못 나.
무거워서 못 일어나요.
그래도 이거 두꺼우니까 이제 겨울용으로 하면 세 개 정도는 나올 수가 있어요.
오십 년 된 솜이불, 먼저 솜틀에 올려 불순물과 먼지를 제거해 주는데요. 솜이불 하나로 여덟 개의 솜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튼 솜은 원하는 크기에 따라 두께를 정하고 뚝딱뚝딱 속싸개를 덧댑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불을 사용하다가 솜이 흔들리지 않게 누빔을 해주면 끝입니다. 그야말로 대변신인데요. 폭신 폭신! 할머니 어떠세요?
너무 좋지요. 깨끗하고 가볍고. 세 개씩 왜 한지 알아요?
왜요?
자녀들 하나씩 주고 내가 하나 덮고 하려고 세 개 했어요.
오래 묵힌 이불이 자식에 대한 사랑만큼 커집니다. 이렇게 솜트는 것은 사만 원. 겉을 감싸는 이불에 따라 그 금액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답니다.
오래된 솜이 볼품없어 보여도 평생을 틀어서 쓸 수 있는 솜이기 때문에 집에 있는 거 있으면 버리지 말고 이렇게 틀어서 쓰시면 아주